요 추상 클래스에 대해서 그냥 잠깐 가볍게 설명을 드리면은, 자, 저 추상 클래스는 구체적으로 구현되지 않은 애들을 의미를 해요. 우리가 이제껏 동물들을 뜻한다면은 어떻게 했었어요? 그 동물 그 안에 세부적인 뭐 원숭이, 고양이, 강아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했었었죠. 구체적으로. 자, 근데 이런 식으로 동물, 뭐 새, 연체동물, 포유류 뭐 이런 구체적이지 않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쵸? 딱 무언가를 지칭하는 게 아니라 좀 두리뭉술한 애들, 구체적이지 않은 그런 것들을 구현한 클래스를 추상 클래스라고 하고, 추상 클래스 앞에는 요 클래스 앞에 요 abstract 얘를 붙여줘야 됩니다. 저 키워드가 붙어져서 클래스가 만들어졌다, 정의가 되었다 라고 하면은 무조건 추상 클래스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추상 클래스는 뭐 method들 같은 것도 포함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추상 method 같은 경우에는 구현이 되지 않은 method입니다. 음. 대신 걔네들도 뭘 붙여주셔야 되느냐, method도 이렇게 구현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붙이시면 되는데 저 키워드를 어쨌든 키워드가 붙어져 있으면 리턴 타입 앞에 키워드를 붙여주셔야 돼요. 뭐 뒤에다 붙이시면 안 되고 추상 method는. 자, 그리고 얘네들 추상, 추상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instance 객체를 생성할 수 없어요. 자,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추상 클래스를 상속받는 애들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를 상속받아가지고 이런 사람 클래스를 만들고 원숭이 클래스를 만들고, 자, 이 상속받은 클래스는 그 추상 클래스가 갖고 있는 것들, 뭐 추상 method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구현을 다 해서, 왜냐면 추상 method는 뭐였어요? 완성이 되지 않은 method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럼 누군가 완성을 시켜줘야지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완성을 누가 한다? 상속받은 클래스가 한다라는 거. 그래서 걔가 이제 구현을 해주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그 method를 구현하지 않으면 그 클래스도 결국엔 추상 클래스가 되겠죠.
이게 제일 기본적인. 그러니까 구현되진 않고 선언만 되어 있는 애들. 자식 클래스에서 반드시 구현을 하게끔 하는 애들이 이제 추상 클래스다라는 거. 추상 클래스는 뭐가 안 된다? 객체 만드는 거. new 해서 우리 객체 생성하잖아요. 그게 안 된다. 추상 method는 없어도 추상 클래스가 될 수 있어요. 자, 지금 여기서 일 번 문제가 뭐예요? 요 아래 줄의 코드, 얘네가 되는 걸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자, 지금 요 원숭이 A, 얘는 원숭이의 객체를 갖고 있는 그 리모컨이네요. 지금 저 상황은 뭐예요? 원숭이 클래스가 동물을, 동물 클래스를 상속받은 상황인 거고, 지금 요 JAVA는 뭘 알고 있어요? 아, 요 원숭이가 동물이구나 라는 거를 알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해되실까요? 음. 자, 이 코드가 실행이 되는 이유는 뭔 거예요, 결국에? 그쵸? 자, JAVA는 원숭이가 동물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동물 리모컨으로 원숭이 객체를 조종해도 괜찮다라는 거를 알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원숭이 리모컨이 동물 리모컨으로 자동으로 형변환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서 가능한 거죠. 즉, 저 A 동물이라는 변수는 오직, 자, 원래는 얘가 뭐랑만 연결이 되는 거였어요? 동물 객체랑만 연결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지금 동물과 관련된 것만 지금 담겠다라고 한 리모컨인 거잖아요. 자, 근데 지금 누구 객체랑 연결시키려고 해요? 원숭이 객체랑 연결시키려고 했는데 원숭이는 뭐기 때문에 가능하다? 음, 요 상황을 통해서 아, 원숭이는 동물 객체이구나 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죠. 왜 되시는지 아시겠나요? 얘가 되는 이유입니다. 동물 클래스를 상속받은 동물 리모컨으로. 자, 이제 여기까지는 이해되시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지금 여기 주석 쳐놨죠? 원숭이 이는 A 동물. 자, 아까 전에 스치듯이 말하긴 했어요. 상위 클래스는 하위 클래스로 변환이 불가능하다라고 했죠. 자, 지금 상황은 뭐예요? 동물 리모컨이 원숭이 객체를 가리키고 있죠. 자, 지금 얘가 안 되는 이유인 겁니다. 얘. 왜 안 돼요? 동물 리모컨은 원숭이 객체를 가리키고 있고, 그러나 JAVA는 동물 리모컨에 연결된 게 동물 객체라는 것은 알지만 그게 지금 뭔, 뭔지 딱 모르는 거죠. 동물 객체라는 건 아는데 사람인지 뭐 원숭인지 뭐 어떤 객체인지 알지 못하는 거죠. 음. 그게 음. 동물 리모컨이 원숭이 객체를 가리키고 있고, 그러나 JAVA는 지금 동물 리모컨에 연결된 게 뭐 동물 객체라는 거는 알지만 뭐 사람 객체인지 뭐 동물 객체인지 뭐 원숭이인지 뭐 이런 걸 알지 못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 원숭이 이 얘는 오직 뭘로만 연결될 수 있는 거예요? 얘는 요 원숭이 얘는 원숭이만 연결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이해되실까요? 원숭이 투 변수는 오직 원숭이 객체랑만 연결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지금 자, 어떤 게 돼야 되는 거예요? 원숭이 객체가 아, 지금 동물 리모컨이 원숭이 리모컨으로 변하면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저걸 보게 되면은 정답은 실제로 이제 동물 리모컨이 원숭이를 가리키지만 JAVA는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동물 리모컨에 원숭이가 아닌 뭐 사람 객체라던가 이런 게 연결되어 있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에 임의로 동물 리모컨에 원숭이 버튼을 이제 추가하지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안 된다? 조금 어려운가요? 자, 다시 천천히 천천히. 자, 동물 변수가 있어요. 얘가 A 원숭이 투 변수한테 말을 하는 거죠. A 원숭이 투야, 내가 지금 어떤 객체랑 연결이 되어 있어. 근데 너도 나랑 같은 객체랑 연결이 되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원, A 원숭이 투 이 변수가 말을 하는 거죠. 어, 나는 그 원숭이 객체랑만 연결할 수 있는데, 왜냐면은 왜 연-, 원숭이랑만 객체 연결할 수 있어요? 원숭이. 원숭이 객체로만 원숭이만 연결할 수 있는 그 리모컨을 지금 만든 거잖아요, 여기서. 그쵸? 이해되시나요, 이 부분? 원숭이만 담을 수 있는 리모컨 지금 만든 거잖아요. 여기서 원숭이만 담을 수 있는 A 원숭이라는 거 만들었고, 사람만 담을 수 있는 A 사람이라는 리모컨 담을 수 있는 공간 만들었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어 나는 오직 원숭이 객체랑만 연결할 수 있는데 너가 지금 연결한 게, 연결되어 있는 객체가 원숭이 객체 맞아? 네, 물어봐요. 자, 그랬을 때 A 동물이 말하죠. 어, 내가 지금 연결되어 있는 객체가 뭐 동물 객체인 건 확실한데, 아, 그게 지금 원숭이인지 사람인지는 알 수 없어. 그래도 원숭이일 확률이 좀 있으니까 그냥 연결해주면 안 되겠니? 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얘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근데 만약에 진짜 원숭이면 다행인 건데 만약 사람이면 어떡할 건데? 그러면 문제가 발생하잖아. 이래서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이제 에러를 발생을 시키서 에러를 발생을 시키는 거고, 개발자가 이 문제를 인지하기를 바라면서 최종적으로 넣을지 말지를 결정해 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류가 오류를 얘가 발생을 시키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얘 그냥 실행시키면 당연히 오류 나요. 왜 에러가 난다? 얘가 원숭이면 다행, 이게 원숭이랑 연결되어 있으면 다행인 건데 뭐 사람이랑 연결되어 있을 확률도 있고 뭐 다른 거랑 연결되어 있을 확률도 있으니까. 어, 뭐야, 여기 잘못 썼네. 사람 객체인지 원숭이 객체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에러를 발생시키면은 개발자가 인지를 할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진짜 동물이 A 동물 지금 연결되어 있는 게 원숭이가 맞다라고 한다면은 연결시켜 주는 거고, 아니면은 안 해줄 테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얘는 또 되는 이유가 뭔 거예요? 자, 위에 있는 건 안 되고 요건 되는 이유. 얘가 말을 해주는 겁니다. 응. 얘는 이제 뭐야, 원숭이 너가 연결되어 있는 게 얘한테 물어보는 거죠. 너가 연결되어 있는 객체가 원숭이 객체가 맞아? 이랬을 때 A 동물이 이제 말하는 거죠. A 동물 변수가 나랑 연결되어 있는 객체가 이제 동물 객체인 건 확실한데 뭐 그게 사람 객체인지 뭐 원숭이인지는 알 수 없어. 근데 어, 원숭이 객체일 확률도 좀 높긴 하고 지금 내 앞에 붙은 요 원숭이 보여? 이렇게 하고서는 뭐라고 한 거예요? 이거 지금 개발자가 이거 원숭이라고 사인해준 거니까 그냥 개발자 믿고 진행해 라는 거죠. 그냥 이 프로그램 사용하다가 오류 난다라고 해도 뭐 내 책임 아니니까 그냥 돌려. 어, 이게 뭔 과정인 거다? 개발자가 어, 이거 원숭이 객체 맞으니까 그냥 진행하라라고 해가지고 오류 발생 안 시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실행하면은 오류 안 나요. 이해되실까요? 요거하고 요거의 차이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